여러분 안녕! 오늘은 6학년 사회 2-1 우리나라 경제체제의 특징에 대해서 5분 정리해볼 거예요. 사회 과목은 빨간색 키워드 위주로 공부하시면 된다는 것 항상 기억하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파트 1 경제 단어 정리입니다. 주요 키워드로는 가계, 기업, 시장, 그리고 합리적 선택이 있습니다. 여러분 2단원 경제에서는 이 용어의 뜻을 알고 가야 훨씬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먼저 가계란 가정 공동체를 뜻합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의 집을 뜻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그 다음 기업이란 그 목표가 이윤을 만드는 공동체를 뜻합니다. 단순히 삼성이나 LG 같은 대기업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윤을 남기는 것, 즉 돈을 버는 공동체라면 전부 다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간단하죠. 그 다음 시장은 우리가 아는 그 뻥튀기 냄새 나고 닭강정 먹으러 가고 뭐 그런 시장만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바로 물건을 사고 또 파는 거래소예요. 가게와 기업을 이어주는 곳이라면 다 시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아까 얘기했던 전통시장도 포함되고요. 자, 그러면 가게, 기업, 시장의 관계를 한번 볼까요? 여기 표를 통해서 보시면 가게에서 나온 돈은 시장으로 가고 또 시장에서 나온 돈은 기업으로 가고 기업으로 간 돈은 다시 가게의 일자리 창출로서 돌아오는 모습이네요. 또 돈을 지불하면 가게는 시장에서 물건을 받고 시장은 기업에서 물건을 받고 또 기업은 가게에서 노동력을 가져가는 이렇게 돌고 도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배워볼 합리적 선택은 가게와 기업에서 조금씩 달라요. 첫째, 가게, 즉 여러분이 집에서 물건을 살 때 우리는 어떤 기준을 생각하고 물건을 사나요? 우리가 이 치킨을 한 마리 사더라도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가격, 맛, 양, 사이드 메뉴 등 우리가 고려해야 할 조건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가게에서 물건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바로 만족감이에요. 그렇다면 두 물건이 여러분에게 같은 만족감을 준다면 우리는 어떤 것을 골라야 할까요? 그럴 때 당연하게도 비용이 가장 적은 것을 골라야 합니다. 이것이 가게에서의 합리적 선택이에요. 최대 만족, 최저 비용 꼭 기억하세요. 둘째, 기업에서의 합리적 선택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기업의 목표가 뭐였죠? 그렇죠. 바로 이윤을 창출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기업의 합리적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윤을 많이 창출하는 거예요. 즉, 돈을 버는 것이 최고다 이런 거죠. 그렇다면 같은 돈을 벌었을 때 최대로 이윤을 끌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바로 들어가는 비용을 낮추시면 됩니다. 이것이 기업에서의 합리적 선택이에요. 최대 이윤, 최저 비용. 결국 합리적 선택의 기준은 가게에서는 만족이고 기업에서는 이윤이다. 그리고 그것들이 비슷하게 충족됐을 때는 비용이 저렴한 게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파트 2, 우리나라 경제체제입니다. 주요 키워드로는 자유, 경쟁, 그리고 정부의 개입이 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어떤 경제체제를 택하고 있을까요? 바로 자유시장 경제체제입니다. 그럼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나라 경제체제의 핵심은 바로 자유와 경쟁이에요. 자유, 참 좋은 단어죠. 여러분들은 원하는 직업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번 돈을 또 자유롭게 소비할 수 있고, 또 기업에서도 법에 위반하지 않는 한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할 수 있어요. 즉 우리나라 경제에서는 만들고 쓰고 사고 팔고 하는 것들이 자유로운 거예요. 하지만 이 자유란 것은 반드시 경쟁을 동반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이 자유 속에서의 경쟁은 기본적으로는 사회를 발전시킵니다. 왜냐하면 가게끼리, 기업끼리, 혹은 가게와 기업이 서로 죽어라 경쟁할 거 아니에요. 그 과정에서 좋은 것들은 살아남고, 그러면 이 살아난 좋은 것들끼리 모였을 때 이 사회가 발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자유로운 경쟁 속에서 누군가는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뒤처지고 버림받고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단점에서 벗어나고자 어떤 기업들은 서로 짜고 치는 단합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자유 경쟁 속에서 굉장히 불공정한 행위가 되겠죠. 이런 불공정한 행위들이 나타나면 그때 정부가 개입해서 이런 불공정한 행위들을 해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오늘 배울 내용 싹 정리했습니다. 자, 오늘은 6학년 사회 2-1 우리나라 경제체제의 특징에 대해서 5분 정리해봤고요. 지난 1단원에 비해서 크게 어렵게 외울 내용들은 딱히 없네요. 마음 편안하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 공부하느라 정말로 고생 많았고요. 우리는 다음 사회 2-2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